안녕하세요 여러분, 수정입니다. 요즘 구입한 아이템 몇 가지로 다양한 룩들 보여드리며 아이템 하나씩 소개하고자 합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Jobs and know where I am, but I just can't place it.
첫 번째 룩으로 정갈한 느낌의 코디를 해봤습니다. 컬러 매치를 최소화했지만 이너의 색감을 독특한 컬러를 매치하여 조금은 저다운 느낌으로 <laughs> 룩을 완성했어요. 상의로 입은 제품은 더 모드에서 구입한 벨벳 top인데 하늘색과 브릭 컬러 두 가지를 구입해봤습니다. 이 top은 네크라인에 따로 패턴 절개가 없어서 목에 셔링이 들어가는데요. 이 부분은 확실히 호불호가 있을 것 같아요. 하의로는 플리츠 스커트를 매치했는데요. 자라 제품이고 가볍고 색감이 예뻐서 구입해봤어요. 얇고 안감이 없는 스커트이니 그 점 참고해주세요. 이번에 오트밀 컬러의 아우터를 구입하고 싶어서 열심히 검색하다 구입한 제품입니다. 라이크유 제품으로 구입을 했고 제가 생각한 오트밀 컬러보다는 살짝 더 짙은 느낌입니다.
Wings where my mind got trapped, falling behind, but I can't look back. Still looking side for the things I lack.
두 번째 룩은 터트넥 컬러만 브릭 컬러로 바꿔 입어봤어요. 컬러 포인트를 주기 위해 자켓 소매를 roll up하고 마드로스 hat을 포인트로 레트로한 무드를 만들어봤습니다. top 컬러만으로도 분위기가 확 바뀌죠. 브릭 컬러 top 위에 니트 조끼를 입어줬는데요. 이 니트 조끼는 언니 옷에서 구입한 제품으로 베이직한 컬러감과 디자인이라 다양한 코디에도 잘 어울리고 가격 대비 질이 좋아서 만족했어요. 신발은 크림 컬러의 제품을 신어줬는데 이 제품도 언니 옷에서 구입한 앵클 부츠예요. 착화감도 좋은 편이고 적당한 굽이라 나쁘지 않았습니다.
You can't understand what I'm going through.
세 번째 룩은 편안해서 기분 좋고 학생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코디예요. 개인적으로 셔츠에 니트 조끼에 좋아 정말 좋아한답니다. 이 안에 layered한 제품은 하프 넥 니트로 A Little Bit 제품입니다. 아이보리, 블랙 컬러 두 가지로 구입했어요. 오버핏의 편안한 캐주얼한 룩에 layered하기 좋은 제품을 찾다가 구입해봤습니다. 이 조거 팬츠는 플라즈마 스페어 제품입니다. 제가 평소 좋아하는 street 브랜드인데요. 이번에도 제 취향을 저격하는 팬츠 제품이 있어서 구입해봤어요. 컬러 배색과 벨벳 질감 그리고 밑단 부분의 디테일까지 너무 마음에 들었답니다. 여기에 어울리게 컬러감이 귀여워서 구입한 카파 가방을 들어줬어요. 제가 좋아하는 연보라 컬러와 카파의 street한 디자인이 묘하게 조화돼서 마음에 들더라고요.
And the things you get that always going.
네 번째 룩! 겨울에 어울리는 따뜻한 색감의 코디입니다. 포근한 색감과 소재의 제품들로 스타일링한 룩이라 더 따뜻해 보이고 편안해 보이는 것 같아요. 저는 바로 전 코디에 조끼를 가디건으로 바꿔 입어봤는데요. 이 가디건은 two-way로 활용 가능한 제품이고 리틀빗에서 구입했습니다. 손으로 직접 만든 느낌의 니트 제품인데 빈티지한 무드가 매력적이지만 그만큼 정갈한 느낌은 많이 떨어져요. 따뜻한 무드를 내고 싶어 카멜 코트를 입어주고 하운드 체크 머플러를 해줬습니다. 이 머플러는 자라 제품이고 포근포근 푹신푹신한 소재감이 마음에 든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스니커즈로 BMS 프랑스 네온 스니커즈를 신어줬습니다. 귀여운 느낌의 ugly shoes로 굽이 좀 있는 편이에요. 뒷굽이 비교적 높은 편이라 키 높이 효과는 있지만 그 때문에 앞으로 발이 쏠릴 수 있어 이 부분이 불편하다 느끼실 분들도 분명 계실 듯 싶습니다. 다섯 번째 룩은 오렌지 옐로우가 포인트가 되는 캐주얼한 룩입니다. 이번에는 하프넥 니트를 화이트로 갈아입고 가디건을 니트 형식으로 입어줬어요. 여기에 아까 입었던 오트밀 자켓을 걸쳐줬습니다. 편안하면서도 캐주얼한 무드를 내기 위해 블랙 일자진을 입어줬고요. 이 일자진을 롤업해 양말과 신발로 포인트를 줬답니다. 여섯 번째 룩! 조금은 화려하게 입고 싶은 날 추천드리고 싶은 코디입니다. 화려한 퍼 아우터와 안에 입은 블라우스에 살짝 포인트를 주고 전체적으로 베이지 톤의 차분한 무드를 완성시켰어요. 파란 블라우스는 앤더슨벨 제품으로 제가 작년에 살까 말까 고민하다 이번에 구입한 제품인데요. 그동안 고민한 게 아까울 정도로 마음에 들었어요. 컬러감과 앞쪽에 있는 draping 그리고 소재 다 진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디테일이라 대만족했습니다. 앤더슨벨 블라우스 위에는 커렌트 퍼 자켓을 입어줬어요. 크롭 기장의 자켓이고 저한테는 많이 클까봐 걱정했는데 겨울 아우터라 그런지 엄청 크다는 느낌은 잘 안 들었어요. 그리고 이 자켓 주머니가 되게 뒤쪽에 있어서 그 부분은 살짝 불편했고요. 저는 나름 만족했답니다.
일곱 번째 룩입니다. 이번에는 직장인 분들이 입으시기 좋을 룩을 코디해봤어요. 방금 입었던 블라우스 위에 연보라 코트를 걸쳐주고 슬랙스를 입어줬습니다. 여기에 좀 경량 패딩을 안에 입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요즘 뭘 살까 고민을 하고 있어요. 연보라 코트는 어몽 제품으로 현재 엄청 세일 중입니다. 겨울이지만 화사한 색감의 핸드메이드 코트를 구입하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려요. 이 제품은 울 90%의 제품으로 적당한 오버핏입니다. 소매랑 기장은 저한테 많이 긴 편이었어요. 아르테노 스튜디오 체크 머플러입니다. 제 취향의 체크 패턴의 제품이 많아서 자주 구입하는 것 같아요. 이번에 산 이 체크 머플러는 제가 푸마 영상에서도 착용했던 제품인데요. 정말 화사하면서도 뭔가 흔하지 않은 컬러 매칭이라 만족스러웠어요. 룩 여덟 번째입니다. 연보라 코트로 또 스타일링해봤어요. 안에 초록 가디건을 매칭했는데 화사하니 좋더라고요. 저처럼 단독으로 입어도 좋고 안에 화이트 터틀넥과 매치해도 좋답니다. 이 가디건은 옆에 제품이고 가격대가 조금 있는 만큼 질이 정말 좋아요. 맨살에 입어도 될 만큼 부들부들한 촉감이 좋았고요. 저한테는 어깨 라인이 커서 생각했던 핏과 조금 달랐지만 보통 키의 분들에게는 다 무난하게 잘 맞을 것 같습니다. 이 머플러도 정말 촉감이 좋아서 구입했어요. 에잇세컨즈 제품이고 앞뒤가 다른 패턴이라 두 가지 무드를 낼 수 있어 만족스러웠던 제품입니다. 이번에는 초록 가디건 위에 아까 보여드렸던 니트 조끼를 입어줬어요. 이렇게 입으니 미묘하게 독특한 분위기가 마음에 들었답니다. 여기에 오버핏의 울 자켓으로 코디를 완성했습니다. 룩 10번째, 후드를 활용한 코디입니다. 역시 FW 시즌에는 카멜색이죠. 편안하면서도 직장인 학생분들 할 거 없이 잘 어울릴만한 스타일링이라고 생각해요. 제가 여기에 입은 후디는 앤더슨벨 제품입니다. 적당히 도톰하면서 무거운 제품이에요. 앤더슨벨 제품답게 디테일이 정말 예쁜 아이템이에요. 블랙 컬러 때문이기도 하고 소재 자체 때문에 니트랑 입었을 때 먼지가 묻은 게 많이 티가 나는 게 좀 아쉬운 후드이긴 해요.
Keep away from his little ass. They're gonna hurt him.
마지막 룩입니다. 이 룩도 앤더슨벨 후드를 활용해봤어요. 전체적으로 캐주얼하면서 딥한 컬러감의 스타일링이죠.
Tucson police say 21-year-old was found dead on his tour bus before a show at The Rock in central Tucson Last night.
이걸 베이지톤의 가디건으로 포근포근하게 감싸줬어요.
Authorities say Lil Peep could have possibly overdosed.
즐겁게 잘 보셨나요? 사실 제가 이번에는 뭔가 물욕이 또 없어졌는지 평소보다 많은 아이템을 구입하진 못했어요. 그래도 그 안에서 최대한 다양한 코디를 또 보여드릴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여러분 항상 행복하고 즐거운 한 주 되시길 바라면서 우리 다음에 또 봐요.
All the money ain't enough, and the things you get, they're always going.
안녕!
Who cares, babe, they're all the same. Who cares, babe, they're all the same.